먼 구름밭 하에 아스라이 소상으로 지리산 금강산을 백두산을 한라산을 서서 영역히 보았다. 외롭지 않아서 한라산은 즐거웠다. 그동안 또 여러 천년이 흘렀다. 뜨거웠던 가슴을 백록담 차 물로 달랜 다음 숯한 초목과 금수를 거느리고 항상 바다 건너 먼 조국을 간절히 보살폈다. 사철 푸른 굴거리 나무로 붓가시 나무로 빛죽 나무로 꽝꽝 나무로 비자 나무로 한대 상처 입었던 아랫리이 가리고 철철히 피어나는 만병초 꽃으로 동백. 덮죽도 꽃으로 벚꽃의 꽃으로 구름송이 꽃으로 시로미로 가슴을 단장하고 머리를 단장하고 한라산은 서서 착하게 살아왔다. 그뒤또 여러 천년이 이어 흐르고 있다. 드 세계에 몰아치는 계절풍 따라 꽃가루 눈보라 철새도 오가는데 한라산은 서서 태고이 서서 금강산을 부른다. 백두산을 부른다. 매한래도 없다. 지금 나는 우리 윤희가 비행기에 실려 보는 밀감을 지금 소리며 문득 음모와 더불어 외로이 사는 한라산에 윤희보다 외로운 망아지들이 불을 뜯는 한라산 백록담을 생각하고 있다. 이상입니다. <laughs> 역시 강남 타이네 <스타일이> 멋있다. <laughs> <강남에 웃음> <laughs> 목소리 좋고.